안녕하세요. Richcook입니다. 오늘은 제철 과일 무화과로 샐러드 만들어 볼게요. 마트에 갔다가 너무 예쁘게 잘 익은 무화과를 발견해서 덥석 사가지고 왔답니다. 먼저 무화과 드레싱 만들게요. 무화과 과육을 숟가락 이용해서 이렇게 발라내주세요. 촉감이 너무 보드랍고 좋아요. 속살도 너무 예쁘죠? 자, 숟가락으로 이렇게 으깨주세요. 숟가락으로도 쉽게 잘 으깨져요. 자, 무화과 과육 이렇게 으깨서 준비해 주시고요. 나머지 드레싱 재료들을 넣어서 섞어주세요. 과일이 들어가는 샐러드 드레싱을 만들 때에는 가급적 과일 식초를 써주세요. 사과 식초가 가장 무난하더라고요. 사과 식초가 샐러드를 더 상큼하게 해줘요. 자, 무화과 과육 이렇게 섞어주시고요. 무화과 드레싱에 양겨자나 씨겨자를 한 큰술 넣어주시면 훨씬 풍미가 좋아져요. 아쉽게도 저는 없어서 못 넣었는데요. 가능하시면 꼭 넣어서 만들어 보세요. 자, 이제 예쁜 무화과 잘라볼게요. 무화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많아서 고기 요리와도 잘 어울린대요. 무화과 속살 너무 예쁘죠? 자, 양상추와 치커리 한 입 크기로 뜯어서 접시에 담아주시고요. 썰어둔 무화과를 이제 예쁘게 돌려 담아주세요. 접시가 작은 정원이 된 것처럼 예쁘죠? 무화과 샐러드 꼭 한번 만들어서 식탁에 놓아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Richcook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